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옆 사람을 쳐다보면서 인사합시다. 예수님의 십자가 회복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으면서 보았던 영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라이언 일병 구하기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마음을 굉장히 울리고 깊은 감동을 주는 영화입니다. 2차 세계대전을 배경으로 한 영화입니다. 라이언이라는 일병이 독일군에게 포로로 잡힙니다. 그때 그 라이언 일병의 가족 부모님을 생각해서 어떤 부대원들이 팀을 짜서 라이언 일병을 구하는 그런 영화입니다. 그런데 구하는 중에 밀러라는 대위 대장이 죽습니다. 죽으면서 남긴 말이 가슴 찡하죠. 희생에 헛되지 않게 살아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말이 라이언 일병이 살아가는 내내 마음의 짐이 되고 고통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힘들 때 붙잡아 주는 말이 되었습니다. 나중에 라이언 일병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잘 살았나요? 묻습니다. 그 죽음이 보통 죽음이 아니잖아요. 나를 대신한 죽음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던지게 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말씀도 이 영화 이야기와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책임을 지신 것입니다. 누군가가 나를 대신해서 벌과 고통을 당하신 것입니다. 근데 그 고통은 나를 대신한 고통이라는 것을 깨닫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그 고난은 단순한 고난이 아닙니다. 안타까운 오해도 아닙니다. 우리를 회복시키는 완전한 대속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늘 들었던 익숙함 속에 십자가의 의미를 잊어버리는 우리의 연약함인데, 다시금 십자가의 은혜와 그 회복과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우리가 무시했던 고난, 사실은 우리의 고통을 대신한 것이었습니다. 이사야 53장 4절을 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이사야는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다라고 말했지만, 사람들은 저 예수는 하나님께 맞아서 고난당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은 조롱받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벌받은 인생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모든 슬픔은 우리의 슬픔인 것입니다. 대신한 것입니다. 예수님이 지신 모든 짐은 나의 짐을 대신 지신 것입니다. 우리의 슬픔, 우리의 눈물, 우리의 고통, 예수님은 크고 작은 내 마음의 아픔과 모든 육신의 질병과 죄와 상처와 외로움과 절망을, 모든 짐을 대신 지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단순히 상처를 공감하는 정도가 아니라 모든 짐을 대신 지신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그 사랑을 알고 나면 우리는 다시는 예수님의 그 고난을 무관심하게 볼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은 저 멀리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나를 위한 사랑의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찬송가 91장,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이 곡을 지은 사람은 18세기 아일랜드 토마스 무어라는 사람인데 시인이자 작곡가였는데 어느 날 아내가 중병으로 큰 고통을 당합니다. 하루하루 어두운 터널을 통과하는 기분이었는데 마음이 슬프고 무기력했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위로와 격려를 하시면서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천국의 기쁨일세라고 고백한 겁니다. 사실 이 영어 가사 마지막 절이 더 찡합니다. 영어 가사 마지막 절을 직역하면 내 고통을 말하라, 하늘은 고치지 못할 슬픔이 없도다. 오늘 여러분 그 십자가를 붙잡기를 바랍니다. 고치지 못할 슬픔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메시지 말씀에 은혜 받고 십자가를 생각했는데 갑자기 무 자르듯이 염려가 확 사라지고 평안함이 갑자기 팍 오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갑자기 평안이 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평화가 스며들 수도 있습니다. 핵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데서부터 진정한 평안함이 시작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즐겨 부르는 찬송 중에 151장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이 찬양을 부르면 부를수록 다가오는 것이 있더라고요. 예수님이 나의 모든 짐을 대신 다 짊어지셨구나. 그게 다가와요. 그러다가 나의 실패와 실수와 나의 슬픔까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다 안고 가셨구나. 그게 다가오는 거죠. 결국에는 그걸 깊이 생각하면요, 내 마음의 무게가 점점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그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나의 고난을 다 짊어지신 고난이다. 이거 하나만 생각해도 하나님의 큰 위로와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칠 줄 믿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형벌, 그분이 대신 받으셨습니다. 이사야 53장 5절 보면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찔림과 상함은 가벼운 표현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로마 군병들이. 1차적인 목적은 그것이 사형 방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십자가 나무 형틀에 죄인을 못 박아서 고정시키는 것이 1차적인 목적이었지만 더 큰 목적은 끔찍한 고통 속에 서서히 죽어가도록 못을 박은 것입니다. 그리고 플라그럼이라는 로마의 채찍을 휘둘 때 살갗이 벗겨지고 그 안에 근육이 파괴되도록 뼈조각과 쇠구슬이 같이 달려 있습니다. 그 채찍을 맞고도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그 채찍을 맞으셨고 머리에 가시관을 쓰셨고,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도 그 죽음을 확인하기 위해서 옆구리에 창이 찔린 것입니다. 폐와 심장 사이를 관통하게 된 것입니다. 그 폐와 심장 사이에 있는 피와 물이 다 쏟아지게 된 것입니다. 이 예수님은 누군가의 죄와 벌을 대신한 것입니다. 그 죄와 벌은 예수님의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와 벌이었습니다. 우리는요, 쉽게 넘기고 싶어하는 허물이 있습니다. 외면하고 싶은 죄악이 있습니다. 기억하고 싶지 않은, 잊고 싶은 기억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대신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상하고 예수님은 찔린 것입니다. 그리고 그 대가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당하신 것을 생각하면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샬롬, 하나님의 평강이 내 마음속에 침투해 들어오고 나의 모든 전인격을 사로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문제가 올 때, 위기가 올 때, 몸이 아플 때 낙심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잘 될 때는 자만에 빠지기도 합니다. 또 우리가 누군가에게 이해받지 못한다라는 것이 느껴질 때는 외롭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합니다. 긴장감이 넘치고 평화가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 마음 안에, 우리 내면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애쓰고 그렇게 애쓰지 않아도 나는 이미 사랑받는 존재였구나, 그걸 알게 되는 것이죠. 십자가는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 지금 잘나서 사랑받는 것이 아니야. 너 지금 망한 모습 그대로도 나는 너를 위해 이미 죽었어. 넌 이미 내 사랑 안에 있어. 너는 괜찮아. 그게 십자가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 십자가를 생각할 때 우리 마음 안에 있는 상처들이 점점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몸도 아프고 상황이 별로이지만 우리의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진정한 참된 평화가 나를 사로잡기 시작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때론 나를 무시해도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었다, 나는 가치 있는 존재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때로는 실패하고 실수해도 예수님이 나의 모든 실패와 실수를 다 안고 가셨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때로는 외롭더라도 예수님은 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셨고 앞으로도 영원히 나와 함께 계셔, 단 한순간도 떠난 적이 없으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의 고난 십자가를 생각할 때 이런 생각들이 여러분 안에서 진정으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묵상하고 고난을 묵상하고 참된 은혜가 여러분에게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우리가 길을 잃었을 때 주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셨습니다. 이사야 53장 6절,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필립 켈러라는 남아프리카 공화국 출신의 목회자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전직 목자로서 삶을 살았거든요. 나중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목회자와 신학자가 됐는데 자신이 목자로 살았던 때를 경험 삼아서 양과 목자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때 양이 얼마나 연약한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양은 방향 감각이 없다고 합니다. 우리하고 비슷하게. 갔던 길을 되돌아오지 못해요. 방향을 잃어버립니다. 그리고 양은 쓰러지면 절대로 혼자 못 일어나요. 누가 일으키지 않으면 맹수가 뜯어먹을 때까지 못 일어나요. 그것을 전문용어로 캐스트 다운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또 양은 손톱도 없습니다. 발톱도 없습니다. 물어 뜯지도 못합니다. 방어력도 없습니다. 공격력도 없습니다. 그리고 양은 다른 짐승들은 다 자기 먹이를 찾을 줄 아는데 양은 스스로 풀과 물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목자의 돌봄이 없으면 철저하게 무력한 존재가 양입니다. 양처럼 각기 제 길로 갔다. 오늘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도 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민수기 11장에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출애굽하는 여정 가운데 광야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원망했습니다. 그때 모세가 탄식을 했죠. 하나님이 그것을 들으시고 내일 이맘때 너희 코에 고기 냄새가 싫어질 때까지 고기를 먹이겠다 했을 때 모세가 뭐라고 했습니까? 바다의 모든 고기를 다 잡은들, 육지에 있는 소와 양을 다 잡은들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230만 명 되는 이 백성을 먹이려면 3,600만 킬로그램의 고기가 필요한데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내 손이 짧으냐? 그래서 그 다음 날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는 수십 킬로 근방에 비처럼 메추라기 떼가 내렸죠. 그리고 오병이어 기적떼를 한번 보십시오. 예수님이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했을 때 빌립이라는 제자가 200데나리온 돈이 필요합니다. 요즘 숫자로 따지면 5,000명에서 10,000명인데 한 1억 정도 필요합니다. 그 정도 액수를 제시했죠. 이처럼 우리는 각기 제 길로 갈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빼고 계산하면요, 불신앙의 길, 죄의 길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몸이 아플 때, 경제적으로 어려울 때, 여러 가지 상황이 꼬일 때 하나님을 빼고 계산하면 절망적이고 낙심할 수밖에 없죠. 하지만 여러분 믿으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이 당한 상황과 여러분이 겪고 있는 아픔과 여러분이 겪고 있는 모든 형편보다 더 크고 완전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우리는 이처럼 시시때때로 각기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들이죠. 여러분, 원죄가 단순히 선악과 따먹고 하나님을 떠나서 마귀에게 사로잡혔다. 아님, 그것도 맞지만 그 원죄의 핵심은 뭐냐면 죄에 대한 책임과 오염이 다 내려오게 된 겁니다. 우리는 각기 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들이 된 겁니다. 사단이 없어도, 환경적인 유혹이 없어도 인간은 죄짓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죄인이면서 동시에 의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가 날마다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는 죄의 길로 빠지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예수님께 넘기셨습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만 우리 모든 죄와 짐을 예수님이 담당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예수님의 그 찔리심과 상하심과 채찍 맞으심과 징계받으심. 예수님이 가시관 찔린 것은 우리의 죄악을 사하신 것입니다. 죄악은 단순한 죄가 아니라 고의적으로 의도적으로 하나님 싫다, 성경 내던져버리고 신은 죽었다 하는 그런 것을 말합니다. 허물. 그리고 하나님 없이 잘 살 수 있다라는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그 죄악을 다 사하시고 예수님 십자가에서 징계받으심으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시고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에게 나음을 주신 것입니다. 십자가는 더할 필요도 없고 뺄 필요도 없는 것입니다. 완전한 것입니다. 다 이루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은 단순한 동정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울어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담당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길을 잃고 헤매일지라도 예수님은 길 자체가 되시고 혼자 빠져나오지 못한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예수님은 그 상황 속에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이번 한 주간 이 은혜의 복음을 여러분이 온전히 누리시고 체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자가 나를 살린 사랑의 이야기, 이것이 결론입니다. 여러분, 하루에 한 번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기도해 보십시오.
나를 대신해서 찔리고 상하고 채찍맞고 징계받으사 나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나의 고통을 십자가 앞에 내려놓아 보세요. 내려놓는다고 해서 즉시 뭔가는 달라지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응답이 오게 됩니다. 언젠가는 때가 되면 하나님이 그 응답을 이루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바라볼 때 더할 나위 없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참된 평안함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한 사람에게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 죽으셨어요라고 말해보세요. 특히 가족이나 친구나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문자도 좋고 글로도 좋고 한번 남겨보시기 바랍니다. 그 짧은 한마디가 그 사람의 인생의 중요한 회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 삶에 이 십자가의 고난과 회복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옆 사람에게 인사합시다. 십자가 고난 회복의 은혜 누리세요. 우리 한번 인사해 봅시다. 예. 구약은 신약의 성취고 일치되거든요. 우리 다니엘 우리 세 친구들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감사해요. 그 십자가 신앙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나는 감사하고 찬양한다.